에베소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쓴 옥중서신입니다. 에베소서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바울이 옥에서 썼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말씀을 보면 본문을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에베소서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신학적인 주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제 에베소서 일 장의 말씀은 아주 중요한 예정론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고요. 또 에베소서의 큰 주제가 교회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교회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만 미래에 있을 구원의 완성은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공동체인 교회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의 기도입니다. 바울은 옥안에 갇혀있는 상황이라도 기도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근데 바울의 기도의 내용은 자신의 신세 타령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 달라 저것 달라 하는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교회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감사 기도와 함께 중보 기도였죠. 참 놀랍지 않습니까? 감옥에 갇힌 자기 한 몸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감옥 밖에 있는 교회를 향하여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망과 불평과 근심과 걱정 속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감옥 생활에서 감사 기도를 한다는 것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바울의 감사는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 속에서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 사랑을 듣고 기도할 때 감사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듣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바울은 세상 소리를 듣거나 또 자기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듣고 감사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교회의 소식을 듣고 감사 기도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세상의 소리를 들으면 더 힘들고 더 짜증납니다. 또한 나의 내면 속에서 들려지는 원망의 소리, 불평의 소리, 의심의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듣는 것을 구별하여서 교회의 믿음과 사랑의 소리를 듣고 감사 기도했던 것이죠.
또한 바울은 교회를 향하여 중보기도합니다. 그 중보기도의 목적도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 이하를 보면 바울이 중보기도를 하면서 에베소 교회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그들의 마음의 눈을 하나님께서 밝혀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엄청난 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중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얼마나 위대한 것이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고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잘 모른 채 교회 생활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알기 위해서는 오늘 바울이 중보 기도하는 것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모든 것들을 알 수 있는 마음의 눈이 열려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끝날 쯤 되어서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해 주셨죠. 성령 충만은 성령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 자신의 열심과 내 자신의 지식과 경험과 생각과 이론을 버려야 합니다. 그렇기에 성령 충만을 먼저 사모하고 우리의 신앙은 나의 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철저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사모하고 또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루하루를 힘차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